한판 강화 확장팩 레이징서프는 시월 십삼일 포켓몬 카드샵에서 선행 발매하였고 시월 이십일 정식 발매가 되었습니다. 발매한 지 약 한 달가량 된 한판 레이징서프 수록 카드의 시세를 다시 한번 정리해보았습니다. 최근 포켓몬 박스의 가격이 더욱 저렴해진 것 같습니다. 정가 삼만 원 박스가 이만 원 아래의 가격에 팔리는 것을 쉽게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레이징서프 박스는 만 팔천오백 원대 가격에서 구매가 가능합니다. 이제 할인율이 거의 사십 퍼센트에 육박하고 있어 다시 예전으로 돌아간 것 같네요. 에스에이알 레어도 카드는 총 다섯 장 있습니다. 파라솔아가시 에스에이알 칠만 오천 원, 오천 원 하락하였습니다. 칠리 에스에이알 삼만 팔천 원, 만 칠천 원 하락하였습니다. 한카리아스 이엑스 에스에이알 사만 오천 원, 가격 변동 없습니다. 타부자고 이엑스 에스에이알 만 오천 원, 만 오천 원 하락하였습니다. 카푸코코콕 이엑스 에스에이알 만 원, 이천 원 상승하였습니다. 울트라 레어 카드는 총 세 장 있습니다. 한카리아스 이엑스 유알 삼만 오천 원, 오천 원 상승하였습니다. 리벌설 에너지 유알 만 오천 원, 이천 원 상승하였습니다. 비치코트 유알 만 오천 원, 오천 원 상승하였습니다. 슈퍼 레어 카드는 총 열 장 있습니다. 파라솔아가시 에스알 만 오천 원, 만 오천 원 하락하였습니다. 칠리 에스알 팔천 원, 만 이천 원 하락하였습니다. 망초 에스알 오천 원, 삼천 원 하락하였습니다. 청목 에스알 사천 원, 삼천 원 하락하였습니다. 한카리아스 이엑스 에스알 만 원, 가격 변동 없습니다. 타부자고 이엑스 에스알 삼천 원, 사천 원 하락하였습니다. 누녀아 이엑스 에스알 삼천 원, 이천 원 하락하였습니다. 떨구새 이엑스 에스알 이천 원, 천 원 하락하였습니다. 후파 이엑스 에스알 오천 원, 천 원 상승하였습니다. 카푸코코콕 이엑스 에스알 삼천 원, 가격 변동 없습니다. 이상 한판 강화 확장팩 레이징서프 발매 한 달차 업데이트된 시세 안내드렸습니다. 몇몇 카드의 가격 상승이 눈에 띄네요. 시청 감사합니다.